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럴 땐 이런 법 윤유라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힘들거나 슬픈 일이 생겼을 때 그 시기를 잘 이겨내고 또 눈물을 닦을 수 있었던 힘. 그건 아마도 그때마다 내 곁에서 날 위로하고 또 응원을 해줬던 가족의 힘, 그중에서도 부모님의 힘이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하지만 세상에서 유일하게 조건 없이 사랑을 베푸는 부모에게 학대, 심지어 죽임까지 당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2016년 아동보호 전문기관이 학대 신고를 받고 출동한 후 가정에서 아이를 데리고 나온 사례는 총 4,087건이나 된다고 하는데요. 학대 정도가 중하거나 재학대 위험성이 크다고 판단될 경우라고 합니다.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라는 말도 있죠. 그리고 더욱더 보호되어야 하는 우리 아이들. 이번 시간에는 아동학대와 관련된 다양한 상황의 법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모셨습니다. 이럴 땐 이런 법의 법률 멘토 두 분입니다. 박지훈 변호사, 김성수 변호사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저희가 이제 아동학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방송을 준비하면서 저는 정말 너무 막 잔인하고 참혹한 그런 아동학대 사건들이 진짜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네.
그렇죠.
말문이 막힐 정도로 정말 화도 나고 그랬는데 오늘 그래서 저희 변호사님들께서 아동학대를 일으키고 있는 그 부모들에게 따끔하게 한마디씩 하고 시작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렇죠. 저도 많이 맞고 크긴 컸는데 지금 와서는 이렇게 사랑의 매, 약간이라도 이렇게 아이들한테 그렇게 폭행이라든지 가혹한 행위를 한다면 그게 다 이제 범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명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때리지 마세요.
맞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게 하고 싶어요.
네. <laughs> 김 변호사님은요?
예. 저는 본인의 자녀라고 해서 본인의 것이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아, 네.
엄연한 인격체고 느끼는 게 다른데 가끔 보면은 자기 뭐 자식이니까 자기 마음대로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소유물인 양 마치.
예, 그렇죠.
네.
그렇지 않았으면 하는, 예.
하지만
소리는 못 지르겠네요. <laughs> 예.
<laughs> 좋습니다. 아동학대 관련돼서 좀 이제 자세하게 좀 얘기를 나눠볼게요. 기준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아동학대, 뭐 때리는 것만 학대는 아닐 것 같은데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아동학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 아동학대라는 뭐 개념 자체는 뭐 다양하게 정의를 할 수 있는데 법에서는 그 아동복지법 제3조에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7항에 보면은 아동학대란 보호자를 포함한 성인이 이 아동의 뭐 건강 또는 복지를 해치거나 아니면은 뭐 아동의 정신적 발달을 저해할 수 있는 뭐 이런 침해 행위를 하는 경우에 이걸 뭐 방임을 포함해서 다 학대로 해서 조금 넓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굳이 때리는 것만이 학대가 아니고 정신적으로 뭔가 충격을 준다든가 혹은 발달을 막게끔 방임을 한다든가 이런 것도 다 아동학대다.
예, 그렇죠. 굉장히 좀 넓게 이렇게 포괄적으로 해놔야 아동학대로 좀 이렇게 많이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법에서는 조금 추상적으로 많이 잡아놓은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신체적 부분도 보지만 정신적 학대 행위도 이제 포함이 됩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이제 옷을 벗겨놓고 밖으로 보내는 행위,
예.
음.
아니면 밥을 안 주는 행위, 이런 것들도 모든 게 의식주의 뭐 방임이라고 표현하는데 다 학대행위에 포함될 수가 있습니다.
학대다.
그 아이를 기준으로 봤을 때 약간 이건 아닌 것 같다. 그걸 뭐 부모님한테 얘기하기는 어렵겠지만 그 아이를 기준으로 봤을 때 좀 나의 발달에 저해가 된다 그러면 그건 학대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포괄적이네요.
상당히 넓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군요. 최근 이렇게 잔인한 아동학대 사건들이 발생하면서 아동보호법에 관련된 개정이라든가 특례법이 새로 생겼다든가 이런 게 있잖아요.
예, 그렇죠.
구체적으로 중요한 세 가지 정도만 좀 말씀해 주시죠.
일단 그 아동학대 특례법이나 이런 부분이 계속 개정이 돼서 조금 더 처벌에 대해서 강해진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동학대 치사죄에 대해서 예전에는 3년 이상 유기징역이었는데 5년 이상 유기징역으로 이제 좀 더 강화가 된다든지, 그리고 또 예전에는 부모가 이게 학대를 하더라도 친권을 내가 친권자다라고 주장을 하면은 이걸 박탈을 할 수가 없었는데 이것도 이제는 현재 박탈을 할 수가 있게, 예, 그런 게 개정이 됐고, 또 그 신고 의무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없었던 부분이었거든요.
네. 친권 박탈. 네.
뭐 이제 아이돌 보미가 신고, 뭐 애가 좀 학대를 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이거 뭐 남의 집 일이니까 이렇게 안 끼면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뭐 비난을 할 수 있지만 처벌이 불가능했는데 이제는 과태료나 이런 부분으로는 처분이 가능한 부분이어서 조금은 신고 의무도 많이 생겼기 때문에 인권이 조금 더 보호가 될 수가 있겠죠.
본격적으로 사건들 이야기를 좀 나눠볼게요.
네.
원영이 사건, 이거는 평택에서 일어난 아동 살해 사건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정말 화를 내시고,
너무나 화가 났던 사건인데요. 원영이가 만 7세의 아동이었는데 원영이한테 뭐 수개월 동안 밥도 안 주고 급기야는 이제 계모입니다.
네.
계모가 원영이를 굶겨서 뭐 사망케 한 후에 락스 같은 것들을 막 사용하고 결국 아버지도 그걸 알면서도 방치를 했고요.
네. 방치.
결국은 야산에 시체를 은닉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저도 이제 이걸 찾아봤는데 한 평도 안 되는 화장실에서 담요 한 장 던져주고 겨울나게 하고, 그리고 옷에 실례를 했다고 배변을
예. 그렇죠.
그렇죠.
봤다고 락스를 뿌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씻긴고 했죠. 예.
진짜 예, 상식적으로 좀 이해할 수 없는 예, 그 정도 행동을 많이 해서 이건 형사처벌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 가해자들이 처벌을 어떻게 받았어요?
네, 요 경우 살인죄가 성립할 수 있었고요. 또 사체 은닉죄가 또 성립했고 아동학대범죄 처벌 특례법이 있습니다.
네. 네.
아동을 막 학대해가지고 사망에 이르게 했던 것, 이런 범죄들이 적용이 돼서 이 계모 같은 경우는 27년형이 확정이 됐고요.
네.
친부 같은 경우는 17년형이 확정이 됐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형이 이거는
너무 적어요.
예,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죠.
네.
어쩌면 이거는 사실 인륜에 반하는, 천륜에 반하는 행동을 한 거고, 친부가 또 적어요. 왜냐하면 본인은 방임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사망의 주체는 엄마 계모고 친부는 이제 제대로 하지 않았던 어떤 부작위 부분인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친부한테도 조금 더 책임을 묻는 게 맞지 않나 여론들이 많았었습니다.
계모다. 그쵸. 제가 봤을 때는 대부분이 사건에 비해서 좀 형이 많이 낮게 측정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저는 했거든요.
네. 그렇죠. 사실은 부모님이 아니면 엄마 아빠가 아니면 그 아이를 돌볼 수 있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 돌봐야 될 사람이 그 아이한테 생명의 위협을 가하고 또 생명을 뺏어버린 결과가 된다 그러면 어쩌면 그 책임을 더 가중하게 물어야 되는데 아직 법상으로 명확하게 살인죄가 안 되는 경우는 또 그렇게 중하게 처벌이 불가능하다 보니까 아동학대 범죄 처벌 특례법 등으로 이제 처벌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 밖에도 친부모나 혹은 계모, 계부가 자식을 죽인 사건들이 최근 들어서 많이 좀 밝혀졌잖아요.
그렇죠.
정리를 한번 좀 해볼까요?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뭐 사례가 굉장히 많겠지만 조금 뭐 이슈가 됐던 사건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자면 부천 젖먹이 사건이라고 해서 생후 3개월 된 딸이 떨어져서 머리에서 피를 흘리고 있는데도 그냥 우유를 주고 10시간 정도 방치를 해서 예, 아이가 뭐 이렇게 예, 사망에 이르게 되는 사건이 있었고 또 이제 목사 부부가 아이를 때려서 사망에 이르게 했는데 11개월 동안 방치해서 사체가 미라 상태가 된 겁니다.
네. 네. <gasps> 사망했군요. 아, 네.
예, 그래서 이제 목사부 미라 사건 이렇게 해서 좀 유명했던 건이 있는데 뭐 이런 사례 외에도 뭐 어린아이를 때려서 뭐 방치해서 사망에 이르게 한다거나 아니면 굉장히 크게 부상을 입게 하는 사건이 굉장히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엽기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진돗개를 사랑하는 모임이라는 사이비 종교 집단이 3살 아이를 때려서 숨지게 한 사건.
네, 이 사건도 상당히 충격적인 사건인데 이건 두 가지가 합쳐진 사건이죠.
네.
어떤 엽기적인 종교 모임일 수도 있고요. 또 그 종교 모임에서 교주가 시킨 거예요.
네.
그 아이, 3세 아이인데 3세 아이가 말도 잘 안 듣고 이러기 때문에 그 아이를 살해를 하라 아니면 때려서 죽여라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때리다 보니까 아이가 사망한 사건인데 결국 그 진돗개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하는 곳인데 이 사람들이 소수가 어떤 아파트 같은 데 거주를 하면서 집단으로 생활하면서 그 아이를 사망케 한 사건이 발생했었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결국에 아이를 사망하게 한 사람들은 처벌을 어떻게 받았어요?
네. 이 사건이 지금 진행 중인데요. 이 교주가 사실은 주도를 한 걸로 지금 보이는데 실제로 책임은 또 엄마, 그 부모가 또 져야 될 부분도 사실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아마 교주도 뭐 교사 내지 어떤 방조로 처벌을 받을 걸로 보이고 또 그 어머니, 그 주체가 됐던 어머니도 중벌로 아마 처벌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네, 그리고 아동학대인 것을 알면서도 방치한 사람들이 분명히 주변에 있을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이런 사람들 아동학대 신고 의무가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사람들인가요?
이제 뭐 친부라던가 이런 경우에 방조를 하면은 방조범이나 공동정범으로 해서 같이 형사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이제 직무상 뭐 구급대 응급구조사라든지 아니면 가정복지시설 뭐 그런 장 이런 경우에는 아동학대를 옆에서 볼 수가 있거든요. 직무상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은 아직 학대를 받고 있구나.
네. 그렇죠.
이런 경우에 이 신고 의무를 규정을 최근에 했고 이에 대해서 이거를 하지 않는 경우에 과태료 500만 원 이하의 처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렇게 의무를 규정을 함으로써 이제 좀 이렇게 남의 집 일이니까 이렇게만 하는 걸 조금 방지하려고 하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또 얼마 전에는요, 아빠가 강도로 분장을 해서 자기 자식을 겁주는 내용의 몰래카메라 영상을 한 동영상 채널에 올렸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운영자가 경찰에 고발을 당했다고 들었는데 이건 어떤 사건인가요?
예. 예, 조금 황당한 사건인데 이게 동영상 채널 같은 경우에는 시청자가 많으면 그만큼 광고 수익을 이제 배분을 받게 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자극적인 영상을 올리는 건데 아이가 이제 있고 아버지가 강도인 것처럼 해서 엄마를 뭐 해코지를 하겠다.
어머.
그러니까 뭐 춤을 춰라. 이러면 아이가 막 울면서 춤을 추고 이게 재밌다고 영상을 이제 올렸는데 이게 당연히 보는 사람들 중에 눈살을 찌푸리는 사람도 당연히 있겠죠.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세이브 더 칠드런이라는 단체에서 이 사람이 이렇게 하는 거는 아동학대에 해당한다라고 해서 경찰에 고발을 했고 이와 함께 또 다른 사건으로는 뭐 아이가 아끼는 인형을 차로 깔고 뭉개는 영상을 <laughs> 찍어서 올리거나 아이가 운전하는 거를 또 찍어서 올리거나 5살짜리 아이가 <laughs> 자동차 운전하는 걸 찍어서 올리거나 이래서 또 게재를 했다가 삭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걸 알고 있는 그 단체에서 고발을 함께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네. 아까 저희가 초반에도 이제 아동학대 개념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기는 했는데 이거 역시도
네. 그렇죠. 아동학대가 최근의 사건 중에 이런 것도 있어요. 앱에 안 자면 막 도깨비가 나오는 것처럼 와 자라 하면서 이런 거를 아이한테 보여서 아이가 충격을 받았다. 어플리케이션인데 아주 무서운 도깨비 같은 걸 하면서 그거를 보여주면서 어린이집에서 재웠던 경우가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런 경우도 처벌받았던 사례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이거는 이제 아이의 심리적인 그런 거에 영향을 줬기 때문에.
그렇죠. 아이가 도깨비가 하여튼 조잡하게 생기긴 해도 그 도깨비는 어른들이 봤을 땐 그렇지만 아이들이 평생의 어떤 트라우마 내지 그런 게 자라나는데 성장하는데 나쁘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학대행위 범위는 상당히 넓다고 생각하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저희 어릴 때만 해도 뭐 저는 자주 맞았고요.
네. 네.
어머니한테. <laughs> 사랑의 매였지만 그리고 뭐 밖에 이렇게 팬티만 입고 볼도 세우고 이랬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면 무조건 다 범죄가 될 수가 있다.
네, 네. 벌도 세우고 아동학대가 될 수 있다.
네.
네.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이거 정말 놀랐습니다. 괄으로 여행을 갔던 한국인 부부가 아이를 차에 두고 방치한 채로 이제 쇼핑을 갔다가 주변의 사람들이 신고를 해서 잡혔던 적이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더 놀라운 거는 두 사람이 이제 우리 한국에서 유명했던 판사, 또 유명한 뭐 법 변호사였거든, 거거든요.
변호사. 네.
그리고 법에 대해서 상당히 아는 사람들도 아동 방치, 아동 학대 혐의로 이렇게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기소가 됐고 결국은 500달러, 한 56만 원씩 벌금을 지금 받았습니다.
아, 예.
그 괌 같은 경우는 캘리포니아 주법을 따라요. 캘리포니아의 주법에 따르면 캘리포니아의 주법에는 아동을 6세 미만의 아동을 몇 분 이상, 한 15분 내지 얼마 이상을 차나 이런 데 방치해두면 처벌받을 수 있도록 돼 있어요.
네.
경범죄로.
네.
지금 아마 거기에 걸리는 걸로 생각이 들고요. 괌 같은 경우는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괌이 좀 날씨가 뜨겁습니다.
네.
괌이 뜨겁다 보니까 아이를 차에 놔두고 사망했던 사건들이 발생하다 보니까 그렇죠.
그게 저도 봤는데 2급 살인죄로 처벌됐다고 들었어요.
그렇죠. 그것 때문에 이제 이런 범죄들을 둔 거거든요.
음.
일정 시간 이상 되면 경범죄가 되고 또 일정 시간 더 지나버리면 중한 범죄가 되는 것처럼 규정해놨는데 우리나라에는 뭐 아직 그런 법 자체가 없고 일반적인 아동복지법상의 아동학대 행위로 처벌해야 되는데 글쎄 뭐 이걸 막 바로 적용하기는 좀 어렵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막 그렇기 때문에 이 법조인 부부가 조금 실수를 했지 않을까.
음. 아. 음.
뭐 실수지만 결국은 뭐 잘못했다는 거 봐야 되겠죠.
그쵸. 네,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듯이 미국에선 미국법을 따라야겠죠.
당연하죠. 예.
좀 뭔가 법적으로 우리나라가 조금 더 관대해서 그래서 아동학대가 좀 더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걸까요?
글쎄요, 관대한 측면도 있고 많이 바뀌고 있긴 해요. 제가 계속 모두에 말씀드리지만 예전에 유교적인 사회, 또 부모가 자식의 사랑의 매를 들고 또 자식은 부모한테 효도를 해야 되고 왠지 뭔가 종속적인 그런 어떤 그런 분위기에서 계속적으로 바뀌고 있긴 한데 아직까지도 그걸 못 따라가기는 일반적 기준에 그러다 보니까 아직 못 따라가는 부모들은 아이들한테 폭행을 행사하고 또 가혹행위를 행사하고 우리 김성희 변호사님 말한 것처럼 본인의 어떤 소유물로 생각하고 그렇게 이제 학대를 하는 거거든요.
음. 네. 네. 음. 음. 네.
아직까지는 못 따라가고 있는데 법은 계속 바뀌고 있고 좀 더 이제 아주 좀 처벌을 강력하게 하고 언론 매체에 많이 보도가 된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김 변호사님은 이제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아동학대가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이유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것도 다 아동학대가 되고 처벌이 될 수 있다라는 인식이 좀 많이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전까지는 그냥 가정사라고만 생각을 해버리니까 그냥 뭐 좀 학대 같아도 뭐 저 집 알아서 하겠지 이런 식이었거든요. 에이 부모가 설마 이런 식이었는데 이런 게 좀 많이 바뀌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신고 의무에 대해서도 좀 더 사람들이 많이 아 좀 이상하다 싶으면 신고하고 이런 사회적 인식이 좀 많이 바뀌어야 될
음. 음.
그러니까
것 같습니다.
네.
신고 의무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사실은 아이가 신고할 수가 없어요.
네. 그쵸.
경찰서 가서 우리 부모님이 좀 학대를 하는 것 같은데 좀 조금 처벌을 좀 해주세요라고 할 수가 없어요.
뭘 알겠어요. 네. 네.
사실상 불가능하거든요. 앞만 봐도 우리 부모님 아동복지법 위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얘기하기가 사실 어렵거든요.
음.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주위에서 봐줘야 돼요.
아.
특히 이제 이웃도 마찬가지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교사라든지 아니면 어린이집 그 교사들, 이런 어떤 관계된 사람들이 유심히 보고 있다가 몸에 상처 같은 게 있다 그러면 그 상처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신고를 해가지고 찾아내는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신고를 많이 해야지만이 이걸 방지를 또 할 수 있고 찾아낼 수 있다.
네.
이렇게.
그쵸.
자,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벌써 한 줄평 이야기하는 시간인데요. 오늘은요, 이 한 줄평 대신에 근본적으로 아동학대를 막기 위한 방안 있을까?
네.
이 얘기를 좀 나눠보죠.
지금 계속 얘기를 했지만 법적인 부분이 뭐 일단은 필요한 부분이고 또 교육을 또 학교를 통해서 교육도 좀 돼서 예방도 해야 되고.
네. 저 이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제는 그 아동학대 특례법이 개정이 되면서 피해자가 직접 이제 신고를 했을 때 이게 인정된다고 했잖아요.
네.
외국 같은 경우에 특히 미국에 있는 저 지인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이 아이를 때렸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하는 얘기가 나 신고할 거예요. 이렇게 한국 부모한테 얘기를 했어요.
<laughs> 네네.
근데 우리나라 문화로는 사실 받아들여지기가 쉽지가 않은데 미국에선 그게 당연하더라고요.
그렇죠. 가능하죠. 가능하죠.
네.
그래서 경찰에 신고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실제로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나를 폭행했다고 신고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면 보호 조치가 떨어집니다. 바로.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의식적 전환이 좀 필요한 것 같고요.
학교에서 교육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제 우리 감 사건이 왜 그러냐면 너무나 보고 신고하는 게 당연한 게 된 거예요.
예.
그 부부를 괴롭히려고 신고를 한 게 아니고요. 혹시나 그렇게 방치되면 안 된다라는 거를 그 주민들이 알기 때문에 아이가 방치됐는데 시간을 보니까 너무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부모님이 없다.
그쵸.
이거 뭔가 큰일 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신고를 한 거거든요.
네.
그 법적인 부분은 막 억울할 수 있지만 그게 딱 자리가 잡힌 거예요. 미국에 같은 경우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아동 학대라든지 아동 방치 같은 게 많이 줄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신고할 수 있는 어떤 체계라든지 또 피해 아동이 바로 신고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사회적인 인식과 교육.
네.
네. 김 변호사님은요?
예, 그 신고 자체도 중요한데 신고를 하고 나서 이후의 절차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아.
신고를 했는데 뭐 아동이 진짜 저 부모님이 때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왔는데 에이 뭐 별일 아니네요 이러고 돌려보낼 수도 있거든요. 부모 얼마나 믿고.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는 보호 조치나 이런 부분을 조금 더 관대하게 뭐 이 정도만 돼도 보호를 일단 해주자.
네.
뭐 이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부모가 없는 경우에 그러면 다른 보호자가 누가 지정이 되느냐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사회적으로 제도가 많이 잘 되어야 되는 게 아닌가.
네. 네.
예, 그게 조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신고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이후에 보호 조치 역시 중요하다. 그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겠군요. 자, 이렇게 오늘 아동학대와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아프리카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아이 하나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필요하다. 물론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겠지만 아이를 키우는 데는 부모의 사랑만이 아닌 주변 사람들, 온 마을 사람들의 사랑과 또 정성이 필요하다는 뜻이겠죠. 우리나라에서 최근 5년 동안 아동학대가 하루 평균 무려 50여 건씩 발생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분석 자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걱정이 되는 건 지난 5년 동안 아동학대 발생 건수가 3배 이상 급증했다는 사실인데요. 가정 내 아동학대가 근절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지 못하면 힘없는 아동들을 향한 학대 지속되겠죠. 제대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할 수 없는 아이들에게 일어나는 너무나 슬픈 일들, 비참한 일들, 비극적인 일들을 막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우리의 관심과 또 근절을 위한 실질적인 행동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유익한 정보 재밌게 전해주신 법률 멘토 박지훈 변호사 그리고 김정수 변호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법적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다양한 생활 법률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아래 주소로 질문 남겨주시면 저희가 방송에서 소개해드릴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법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풀어드립니다. 재밌고 유익한 법과 함께라면 이럴 땐 이런 법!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재계 100위 내에 진입했던 굴지의 제2그룹 대표 강태풍은 최근 문어발식으로 영업을 확장하며 사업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제 더 이상 내 명의로는 대출도 되지 않으니 당신 명의로 대출을 좀 받아야겠어.
아유, 제가 영업 확장은 무리라고 그렇게 말렸잖아요. 근데 왜 강행을 하셨어요?
사업하는 사람이 주위 사람들 말에 휘둘려서 결정하면 되겠어?
아니, 제 말을 들어서 잘못된 적이 있기나 한가요? 아휴, 마음대로 하세요.
얼마 후 강태풍은 결국 회사를 부도 처리하게 됐고 그에게 남은 재산이라고는 현재 사는 5억 원가량의 집뿐이었습니다.
엄마, 나왔어. 장사는 좀 잘 돼? 잘 되긴. 가게를 팔아도 빚을 다 못 갚는데 큰일이구나. 아니, 아빠는 왜 그렇게 사업을 무리하게 확장해서 일을 이렇게 만들어? 진작 엄마 말 좀 들었으면 좀 좋아. 아, 정말 속상해. 그래서 엄마도 가게 잘 되지도 않는데 무리하게 키운 거 아니야? 그래도 어쩌니. 네 아빠가 돈을 벌 수 없으니 내가 가장 노릇 해야 하는데. 아빠 뭐하고 지내요? 사업 재개하신대? 아니, 매일 집에서 괜한 화풀이만 나한테 하고 오늘은 나올 때 반찬 투정까지 하더구나.
강태풍의 사업이 기울면서 점점 나빠지기 시작한 부부 사이. 결국 이태리가 남편 강태풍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제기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엄마, 무슨 일인데 급히 오라고 하셨어요? 아, 난 더 이상 네 아빠랑 살지 않을 테니까 그렇게들 알고 있어. 가게 팔아봤자 5억 원가량인데 네 아빠가 가진 집과 가격이 같아. 그래서 남은 건 네 아빠가 사업하면서 내 명의로 진 20억 원의 빚뿐이야. 빚을 누구 때문에 진 게 뭐가 중요해요? 어차피 재산이 있었어도 절반을 나눠 가졌을 테니까 빚도 당연히 절반을 나누는 게 맞죠.
그게 무슨 말이야? 재산은 아빠 집이랑 엄마 가게가 똑같이 5억 원이니까 그냥 퉁치는 거지. 재산 분할은 나눌 재산이 있을 때나 하는 거지. 그럼 재산 분할이 아니라 빚 분할이게?
빛나는 어떻게 생각하니? 하준 씨와 아가씨 말 둘 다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재산도 분할할 때 기여도라는 것을 따지잖아요. 그러니까 빚도 똑같이 생기게 된 원인을 따져서 나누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제 생각엔 어머님 명의로 빚이 있지만 아버님 부탁으로 제2그룹 일을 해결하시느라 사용한 부분은 아버님께서 부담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가진 재산보다 빚이 더 많이 있는 상태에서 이혼을 할 경우 빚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1번. 재산도 빚도 무조건 반반씩 부담해야 한다. 2번. 재산은 분할할 수 있어도 빚은 분할할 수 없다. 3번. 빚을 지게 된 경위 등을 따져 각자 부담해야 하는 몫을 정해야 한다.
정답은 3번 빚을 지게 된 경위 등을 따져 각자 부담해야 할 채무 부분을 정해야 한다입니다. 이 사례의 쟁점은 빚이 재산을 초과하는 경우 재산 분할은 어떻게 되느냐 하는 점입니다. 기존 대법원의 판례에 따르면 부부 중 한 명은 빚을 지고 다른 한 명은 재산만 있는 경우 빚이 재산을 초과한다면 재산이 부부 공동의 노력으로 형성된 것이라 해도 재산 분할을 할 수 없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에 대법원은 종래 입장을 변경하였는데요. 두 사람의 빚은 재산을 초과하지만 강태풍의 빚이 이태리의 빚보다 더 적은 경우 재산 분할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빚을 지게 된 경위 등을 따져 각자 부담해야 될 몫을 정해야 할 것입니다.